창세기100문백답 11번째 시간, 므드셀라 할아버지께서는 실제로 969년을 사셨는가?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요, 성경연대기와 관련된 궁금한 과제들 가운데 세 번째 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과제는 창세기 5장과 11장의 나이가 실제 해수인가 라는 과제입니다. 창세기 5장 21절부터 살펴보죠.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므두셀라가 돌아가신 이 해가 노아가 600세 되는 해였습니다. 아버지 에녹도 매우 특별한 분이셨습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옮겨졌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을 예언했습니다. 유다서 1장 14절에 보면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무사람을 심판하사. 그래서 그런지 아마도 에녹이 지었을 또는 에녹을 통해 하나님께서 짓게 하셨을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름에서도 특별한 예언적 의미를 찾아내기도 합니다. 므드셀라 이름의 어원은 메튜 쉐라흐인데요. 그가 가면 그것이 오리라고 하는 주석을 하기도 합니다. When he dies, it will be sent. 이 메튜 쉐라흐라고 하는 이 이름의 의미가 어떻게 그런 의미가 나오는지 어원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메투 쉐라흐, 이 단어는 매튜와 쉐라흐 두 단어가 합쳐진 의미인데요. 이 단어는 우선 매튜를 찾아가 보면요, 4962번 스트롱 번호입니다. 스트롱이라는 사람이 이 단어마다 번호를 붙여서 스트롱 번호라고 우리가 부르는데요. 이 단어의 의미를 보면 남자 이런 뜻이 되죠. 성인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7973 쉐라흐, 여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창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창의 남자라고 주석한 곳이 여러 군데 또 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어원을 더 찾아가 보면요, 4962번 이 단어는 4970과 동형에서 유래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4970을 찾아보면 여기에 이제 한계, 시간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7973 이 단어가 7971에서 유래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7971을 찾아가 봤더니 보내버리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보내다, 그가 가면 그것이 오리라. 므두셀라가 죽은 해가 노아홍수라고 하는 의미로 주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므두셀라의 해수는 창세기 5장 11장 족보의 구문론적 구조를 보면 우리의 궁금증에 대한 답이 아주 명확하십니다. 여기에는 왜곡을 방지하는 문학적 장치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자, 말할렐은 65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 문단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예, 창세기 5장 11장 족보가 몇 세에 낳고 몇 세에 죽었다, 이런 통일된 연결된 형식으로 이런 하나하나의 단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895세를 너무 오래 사신 것 같아서 895개월로 줄이게 되면 65개월이 지나서 야렛이 태어난 걸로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럼 몇 세인가요? 5세죠. 그러니까 5세 어린이가 아들을 낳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문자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른 식으로 해석하지 못하도록 잠궈놓은, 자물쇠 역할을 하는 거죠. 즉 수명 앞에 배치되어 있는 몇 세에 누구를 낳고라고 하는 문구가 바로 왜곡을 방지하는 이런 literary device, 문학적 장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장치가 있습니다. 그것은 수명이 끊김없이 연속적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수명의 점진적 변화 기록은요, 줄이지도 늘리지도 못하게 하는 장치 역할을 수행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창세기 5장 11장에서 수명에 대한 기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175세를 살았고 야곱은 147세를 살았다고 기록해 줍니다. 만약 므드셀라 할아버지 나이를 10분의 1로 줄이게 되면 아브라함은 17세에 죽었다가 되는 거죠. 100세에 이삭을 낳으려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실제로 므드셀라 할아버지는 969년을 사신 나이로 볼 수밖에 없도록 확정해 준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여정에 나타난 시간 기록을 살펴봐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노아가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고 600세 2월 17일에 노아홍수가 시작되었는데 40주야 비가 쏟아지고 그 후에도 계속 물이 많아져서 150일 동안 물이 넘쳤고, 그래서 7월 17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게 되었고 그 이후 150일 동안 물이 빠졌는데 그 가운데 10월 1일에 산봉우리가 보였고 계속 물이 줄어들어서 40일이 지나고 까마귀와 비둘기를 내보냈더니 그냥 돌아왔고, 또 7일을 기다렸다가 비둘기를 보냈더니 감람잎을 물고 왔고, 또 7일을 기다렸다가 비둘기를 내보냈더니 그제서야 돌아오지 않아서 육지가 드러난 줄을 알게 됐는데, 이듬해 601세 1월 1일에 물이 그치고 2월 27일에 땅이 말랐고 하나님께서 드디어 방주에서 나오라고 하셔서 나왔죠. 이런 자세한 일정 기록을 보면 그때도 지금과 같이 한 달은 30일이고요. 1년은 12개월이고 완전한 1년이 지나고 나서야 노아 할아버지께서는 600세에서 601세가 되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도 지금처럼 1년의 길이는 동일했다는 거죠. 자, 성경이 알려주시는 수명의 변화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노아홍수 이전에는요, 평균 912세를 사셨어요. 노아홍수 이후에는요, 점진적인 감소를 보입니다. 600에서 400대, 200대, 100대 이렇게 해서 레위 137세, 모세 120세 이렇게 점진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죽음과 수명에 대해서 정리해 보면요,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선악과 사건의 결과는 모든 사람에게 죽음을 초래했죠. 뿐만 아니라 창세기 3장 17, 18절 말씀을 보니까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즉 땅은 아담이 먹을 음식을 거저 내어주는 환경으로부터 변화되어 버립니다. 그런데 그 후에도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고요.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기 때문에 노아홍수 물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셨죠. 그 이후에 수명의 감소를 불러왔고요. 이때도 땅에는 환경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노아홍수를 기점으로 급격히 감소한 수명과 관련해서 매우 달라진 과거의 환경 변화를 살펴볼 것입니다. 오카인스를 통해서 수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1998년 영국에서 태어난 헤일리 오카인스는요, 일반인보다 노화 속도가 8배 빨라지는 선천성 조로증을 앓고 있어서 100세 노인의 몸인 10대 소녀로 일반에 알려졌었습니다. 희귀병인 선천성 조로증을 앓던 소녀 오카인스는 2015년 4월 2일 17세 나이로 숨졌습니다. 자, 노아홍수 이전의 수명에 비하면 우리 모두는요, 오카인스처럼 조로증 증세가 점점 가속되어 오다가 어느 정도 선에서 멈춘 듯해 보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 생각해 보면요, 지금도 우리는 오카인스에 비해서 매우 장수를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환경이 우리의 수명에 영향을 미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의 수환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므두셀라의 수명도 오카인스의 수명도 우리의 수명도 모두 하나님께 속한 거죠.
오늘은 창세기에 기록된 거의 1000년에 이르는 수명에 관한 시간 기록이 실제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가는 이 시간 개념과 동일한 것인가 라는 문제를 살펴보았는데, 성경의 기록은 분명하게 우리의 시간 개념과 동일한 시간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명은 노아 홍수를 기점으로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노아 홍수를 기점으로 급격히 줄어든 수명과 관련해서 이를 지지하는 환경 변화의 증거를 살펴봄으로써 장수에 대한 정황적 증거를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